현대적인 감각과 클래식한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대한민국 대표 크루저 바이크 중 하나가 바로 효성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입니다. 이 모델은 국내외에서 크루저를 사랑하는 많은 라이더들에게 꾸준히 주목받고 있으며 강력한 성능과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더에게 새로운 자유와 모험을 선사하는 상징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함께 바이크의 매력적인 세계로 떠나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효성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은 V형 이 기통 육백사십칠 세제곱센티미터 수냉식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과 토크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장거리 크루징은 물론 도심 속 주행에서도 만족스러운 반응을 보여줍니다. 특히 저회전 영역에서의 묵직한 힘과 고회전에서의 부드러운 가속은 크루저 바이크 특유의 감성을 제대로 느끼게 해줍니다. 많은 라이더들이 지브이 육오공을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독보적인 엔진 성능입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은 개성이 뚜렷합니다. 낮게 깔린 차체와 길게 뻗은 휠베이스, 크롬 도금된 파츠들이 어우러져 전통적인 아메리칸 크루저 스타일을 연상시키면서도 한국적인 세련미를 잃지 않았습니다. 연료 탱크와 시트, 머플러 라인에 이르기까지 세밀한 부분에 신경을 기울인 디자인은 주행할 때마다 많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탈 것 이상의 존재로 거리 위에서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주행 안정성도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의 강점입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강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무게중심이 잘 잡혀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또한 서스펜션 세팅이 안정적이어서 고속 주행 시 흔들림을 최소화해주며 브레이크 시스템 또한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해 안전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라이더가 자신있게 가속 페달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요소들이 곳곳에 녹아 있습니다. 편의성 측면에서도 지브이 육오공은 라이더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하게 해주며 넓은 핸들 포지션과 발판 위치는 라이더가 편안하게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계기판은 가독성이 뛰어나며 주행 중 필요한 정보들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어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효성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은 국내 브랜드 바이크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모델입니다. 실제로 미국과 유럽 등 여러 해외 시장에서 판매되며 현지 라이더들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는 한국 기술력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동시에 한국 바이크 산업이 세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닙니다. 또한 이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 대비 높은 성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가성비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배기량 크루저 바이크를 경험하고 싶은 많은 라이더들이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으며, 유지 관리 비용 또한 다른 해외 브랜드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아 경제적인 장점도 큽니다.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은 단순히 스펙이나 성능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라이더에게 주는 감성적인 만족감입니다. 엔진의 진동, 바람을 가르며 달릴 때 느껴지는 해방감, 그리고 바이크와 하나 되어 길 위를 지배하는 기분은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을 경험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이런 감성을 찾는 분들에게 지브이 육오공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효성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은 많은 라이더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 것이며 한국을 대표하는 크루저 바이크로서 그 명성을 이어갈 것입니다. 바이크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삶의 즐거움과 자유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도 아퀼라 지브이 육오공과 함께 새로운 라이딩의 세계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바이크 정보와 흥미로운 이야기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